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기도는 기독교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우상 종교에도 기도라는 종교 행위가 있습니다. 심지어 귀신을 섬기는 무당들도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기독교의 기도와 우상 종교의 기도는 본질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기독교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을 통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지만 우상 종교의 기도는 내 뜻이 신의 능력을 통해 이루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기독교의 기도는 모든 초점이 하나님의 영광에 맞추어져 있지만 우상 종교의 기도는 모든 초점이 나 자신의 영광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아무리 교회 안에서 많은 시간 기도해도 그 기도의 내용이 전부 내 소원을 비는 것이고 내가 특별한 사람이 되기 위해 간구하는 것이라면 그 기도는 기독교의 기도가 아니라 우상 종교의 기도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기독교의 기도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볼 때 예수님의 기도는 당시 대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의 기도와 크게 달랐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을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은 바쁜 상황 속에서 기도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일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기도하셨습니다. 35절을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은 남들이 다 잠자고 있는 새벽 시간에 일어나셔서 아무도 없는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이렇게 새벽 시간에 일어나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신 이유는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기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과만 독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의 기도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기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방해가 전혀 없는 시간과 장소를 택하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속에는 자신의 경건을 자랑하거나 과시하려는 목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데만 집중하셨습니다. 그러나 당시 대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의 기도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도 열심히 기도했지만 그들은 결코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철저히 자기 자신에게 집중했습니다. 기도를 통해 자기의 경건을 자랑하고 과시하려고 했습니다. 기도를 통해 자기가 일반 백성들과는 다른 특별한 사람인 것을 나타내려고 했습니다. 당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도의 문제점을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에서 신랄하게 지적하셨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당시 종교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도의 가장 큰 문제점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기도를 드리지 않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로 사람이 많이 모이는 회당이나 큰 거리 어귀에서 기도하기를 좋아했습니다. 또 그들은 기도하면서 많은 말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랜 시간 기도했습니다. 이것을 통해 자기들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경건한 사람인 것처럼 과시했지요. 이렇게 잘못된 기도를 드렸기 때문에 당시 종교인들은 누구보다 기도를 자주 하고 누구보다 오래 기도했지만 정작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누구보다 잘 몰랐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외식하는 자를 미워하는 분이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은밀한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기 전에 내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할 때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고 자기에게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기도의 목적과 동기를 바르게 조정해야 합니다. 기독교의 기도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내 인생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목자 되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내 욕망을 채우고 내가 경건한 사람처럼 보이고 내가 특별한 사람처럼 인식되는 것은 다 타락한 기도의 목적과 동기입니다. 우상 종교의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 예수님처럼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사람에게 방해받지 않고 사람을 의식하지 않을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택해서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하나님의 뜻만 구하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그 기도를 통해 우리는 더욱 겸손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모습으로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내 소원과 욕망과 칭찬과 자랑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만을 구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가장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